약 9년 만에 공개되는 소편 인사이드 아웃 2의 오프닝 공개되었습니다. 우리의 주인공 라일리가 얼마나 성장했는지 또 어떤 감정들이 솟구치고 있는지 바로 보러 가실게요. 어느덧 중학생이 되어버린 라일리 지난 1편으로부터 약 2년이 지난 시점 이제 라일리는 13살이 되었고 여전히 사랑하는 하키의 교정장치 이 사춘기 소녀답게 턱엔 여드름까지 보이고요 모든 사람들의 머릿속에 존재하는 감정 컨트롤 본부 지난 1편에 이어 라일리의 주요 감정 기쁨, 슬픔, 벌어, 까칠, 소심이까지 총 5가지의 감정들이 다시 등장합니다 이들은 여전히 자신들의 감정을 표출하고 있는데 라일리는 13살 생일을 맞이하고 칡걸선 고무줄까지 튕겨줍니다 이제 인생의 커다란 파이가 하키 가 되어버린 랄리 새로운 인격을 통해 하키섬이 만들어졌고 여느 때처럼 잠자리에 드는 그 순간 What is that? 감정 컨트롤 제어판에 빛나는 빨간 버튼 바로 1편의 엔딩에서 언급되었던 right, guys. What's It's not 이 사춘기 버튼 이 버튼은 속편에 떡밥을 남기기도 했었는데 버튼의 사이렌이 힘차게 울리더니 무지막지하게 이곳을 부숴버리는 누군가 안전모를 쓴 철거요원들이 이곳을 갈아엎어버립니다 그리고 원래 있던 제어판을 열어 다른 형태로 개조했는데 열세 살이 된 라일리에게 가장 큰 변화가 일어난 시점, 즉 사춘기 라일리의 감정들이 훨씬 더 복잡해지고 더 복합적인 감정들을 그리게 될 거라는 걸 암시합니다. Who made the 그렇게 메인 컬러가 주황색으로 바뀌어 버린 제어판, 그리고 그때 괴상하게 생긴 오렌지 컬러의 친구가 이들 앞에 등장합니다. 이 친구의 이름은 불안이. I'm anxiety. 13살 사춘기의 나이가 든 만큼 이 랄리의 불안한 감정이 추가된 거이 불안한 마음답게 캐리어를 6개 다 준비했고 시종일관 불안한 기색을 내뿜는데이 친구는 기묘한 이야기의 히로인 마야 호크가 연기하고요 오예 그리고 여기서 끝나지 않는 감정들 민트 컬러의 주근깨 친구 브러비 또 시종일관 지루함을 느끼는 따분이 마지막으로 빙봉을 떠올리게 하는 핑크 컬러의 친구 어, 실시간으로 당황하는 당황이까지 새롭게 추가된 세계의 감정까지 총 8개. 랄리는 이 8가지의 감정을 갖고 새로운 장소에 들어섭니다. Look, so cool. 바로 하키 대회 열리는 아이스 어리노인데 랄리는 여기서 새로운 친구를 만나고 새롭게 추가된 감정들은 너도나도 존재감을 분출합니다. 그렇게 조져버린 첫 인상. 라일리에겐 갖가지 감정들이 솟구치고 여기서 어떤 부류의 친구들을 사귀어야지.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수많은 감정들이 교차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선택에 항상 후회 또한 따른 법이겠죠. 여기서 어떤 부류의 친구들을 사귀어야지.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수많은 감정들이 교차합니다. 그리고 이런선택 항상 후회 또한 따른 법이겠죠. You can't just bottle us up. We are suppressed. 그리고 이어지는 불안이의 주장. 이제 기존의 단순한 감정보다는 더 복잡한 감정들이 라일리에게 필요하다는 것. 여기에 당황이가 협공하고 다섯 개의 감정은 유리병 속에 갇혀 버립니다. 그렇게 불안이의 통제하에 이루어진 새로운 라일리 작전. 여긴 대충 포커 카드로 만든 파티전에 각각의 콩알같은 말랑세포들이 무언가를 열심히 그리고 있는데 이들 옆엔 야근을 부르는 커피잔이 잔뜩 쌓여져 있고 이 빨간색의 동그란 버튼까지 보입니다. 여기선 사춘기 소녀 라일리의 예민함 그러니까 기존의 기쁨과 슬픔 버럭같이 소심한 감정들보단 사춘기 시절 특유의 불안하고 부러운 감정 이렇게 방황하고 당황하는 감정들이 우선시되지 않을까 싶고 실제로 이 장소에 보이는 화면 속엔 이렇게 라일리의 당황한 모습들 무언가 불안한 상황들이 벌어진 장면들을 보여주는데 이 세포들은 실시간으로 이 상황들을 예측해 불안이에게 보내고, 그러니까 일이 벌어지기도 전에 이러한 상황들을 유추하는, 그야말로 불안함을 증폭시키는 공간이 아닐까 예상됩니다. Come on. Have I ever you wrong Many times. 갇혀버린 다섯 가지의 감정은 새로운 장소에 떨어지고, 새로운 장소엔 수백 개의 가닥이 하늘 위로 솟구치고, 바닥엔 형형색색의 구슬까지 보입니다. 바로 1편에 등장했던 라일리의 기억 쓰레기장. 마치 이곳이 정화된 듯한 장소인데 여기엔 여러 가지 감정들이 섞인 구슬들 즉라일리의 다양한 기억 구슬 감정들이 연결되어 있고 이중 일부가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줍니다. 이후 기쁨이가 들고 있는 구슬, 기쁨과 슬픔이 적절히 섞인 구슬 들고 있고 이라일리의 장기 기억 보관소 롤로코서 구조물 같은 이곳이 무너지고 늦잠을 자버린 라일리를 지배하고 있는 감정, 바로 불안함의 끝! 그렇게 더욱더 풍성해진 랄리의 감정, 어디로 튈지 모르는 랄리의 감정들을 끝으로, 인사이드 아웃2의 예부는 모두 끝이 납니다. 이렇게 2편은 사춘기를 맞은 라일리, 복잡해진 친구들과의 관계, 바뀌어버린 외모 등, 새롭게 피어나는 수많은 감정들을 비추며, 더 다양하고 재밌는 이야기를 보여줄 예정인데, 전작의 감독과 더불어 몬스터 주식회사, 업과 소울 등을 연출했던 피트 닥터, 그야말로 픽사의 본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이분은 이번 소편의 연출에선 손을 뗀 상황, 대신 굿다이노의 각본 엘리멘털의 쿠로로 참여했던 캘시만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는데, 이 작품 자체가 피트의 자식 같은 작품이기도 하고, 피트는 여전히 픽사의 수장자리에 있기 때문에 작품의 방향에 적지 않은 영향을 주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정말 큰 감동과 울림을 선사했던 이 작품 인사이드 <목소리> 아웃 2는 오는 6월 개봉됩니다. Boy, Those guys are jerks. Wow. Those guys are jerks. <laughs>